특수교육 대상 학생 지진 안전 가이드. 일. 우리는 학교에서 지진이 발생하기 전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장애 학생을 위한 지진 대비 안전 계획. 장애 학생의 개인별 행동 특성을 이해하고 정기적으로 소통하여 친밀감을 형성합니다. 장애 학생에게 접근 가능한 모든 통로와 비상구를 안내합니다. 지진 발생 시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도구, 방석 등을 장애 학생에게 인식시키고 사용할 수 있도록 비치합니다. 책상 아래와 같이 안전한 대피 공간을 미리 파악해둡니다. 학교 주변의 넓은 공간 등 대피할 수 있는 장소를 사전에 알아둡니다. 장애 학생이 사용할 수 있는 안전카드와 비상용 키트를 준비합니다. 가능한 경우 대피 경로 내에 비상용 키트를 비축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합니다. 지진 발생 시 정전에 대비하여 장애 학생이 사용할 수 있는 손전등을 비치합니다. 학교의 대피 경로를 설명하는 대피 지도를 마련하고 숙지합니다. 지진 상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이나 간단한 문장으로 교육합니다. 예시로는 지진 발생 땡땡 머리 보호, 지진 대피 땡땡 계단 이용, 대피 장소 땡땡 운동장 등입니다. 지진 발생 시 장애 학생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사전에 숙지하고 함께 연습합니다. 장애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경로가 대피로가 될 수 있도록 하고 대피로에 대한 정기적인 교육과 훈련을 실시합니다. 지진 발생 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숙지합니다. 스마트폰 재난 앱, 행정안전부 안전 디딤돌 등을 숙지합니다. 이 지금 학교에서 지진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석이나 가방으로 머리를 가리고 책상 아래에 들어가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흔들림이 멈추면 신발을 신고 건물 밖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장애 학생의 대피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스스로 이동이 어려운 학생을 먼저 돕습니다. 창문에서 떨어져 이동하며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길로 나갑니다. 여러 명이 함께 이동할 때는 앞사람의 어깨를 잡고 이동하도록 합니다. 이동하는 동안 주변 상황을 차분히 설명하여 불안감을 줄입니다. 안내는 짧고 쉽게 말하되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장애 학생을 먼저 대피시킨 뒤 남은 인원을 확인하고 전기가스를 끄고 이동합니다. 낙하물이 있을 수 있으니 머리를 보호하며 주변을 살핍니다. 삼. 지진이 발생한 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상자가 있으면 함께 응급처치를 하고 일일구에 신고합니다. 출동한 소방관들과 협력해 부상자를 빠르게 의료기관으로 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대피자와 부상자, 실종자 현황을 확인한 뒤 보호자에게 상황 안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여진 가능성에 대비해 라디오 등 안내방송을 듣고 안전한 장소에서 기다립니다. 상황이 정리되면 장애 학생의 비상용 키트를 다시 준비합니다. 감사합니다.